2010년 센서스 설문지는 총 10개 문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체류 신분이나 Social Security 번호를 묻지 않기 때문에 불법 체류자라 하더라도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인 인구의 정확한 산정을 돕고 결국엔 한인들의 정치적 목소리도 함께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설문지는 1인당 한 장씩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 거주인, 동거인 1, 동거인 2 등 가족 수대로 설문지를 작성합니다. 설문지 1번 문항은 가족의 수가 몇인가를 묻습니다. 인구조사국에서는 기타 기관이나 다른 장소에서도 인원을 파악하므로 현재 함께 살고 있지 않은 가족은 인구조사에 중복되기 때문에 포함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타주에 거주하는 경우나 대학 기숙사, 군부대, 양로원 등에 속해 있을 때는 가족 인원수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가족 구성원을 묻는 것이 아니라 현재 같이 거주하는 사람만 기재하기 때문입니다. 2번 항목은 2010년 4월 1일을 기준으로 1번 항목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 수를 묻는 것입니다. 신생아, 정부 위탁아 등의 어린이나 성인 자녀, 친인척, 룸메이트나 입주 베이비시터, 그 외 임시 거주하는 인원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X표를 하면 됩니다. 주거 형태를 파악하는 3번 항목은 집의 소유 상태를 묻습니다. 모기지 론 등의 대출을 포함한 본인 소유 임대 아파트나 렌트, 무상 거주 등의 항목이 있으며 그 중에서 자신의 주거 형태를 표시하면 됩니다. 4번 항목은 전화번호 기재를 요구합니다. 한인들은 자신의 전화번호를 기재함으로써 신분이 노출될까 두려워하기도 하지만 그동안 지속적으로 언급했듯이 인구조사국의 개인정보는 법적으로 유출할 수 없도록 돼 있어 안심해도 됩니다. 만약 전화번호를 기재하지 않으면 인구조사국에서 보충 설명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5번과 6번 항목에는 정확한 이름과 성별을 기재하고 7번에는 본인의 생일을 기재합니다. 8번과 9번은 인종에 관한 질문이며 미주 한인사회의 모든 한인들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8번은 히스패닉인지 아닌지를 묻는 항목으로 한인들은 아니요, 히스패닉, 중남미 혹은 스페인계 출신이 아닙니다에 표시하면 됩니다. 그리고 9번 가구원 1의 인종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는 한국인 항목에 X표를 하면 됩니다. 마지막 10번은 가구원이 때때로 다른 곳에 거주하는지를 묻는 것으로 해당 사항에 X표를 하면 됩니다. 이후의 페이지는 동거인의 정보를 기입하는 면이며 주 거주인 항목의 5번부터 10번까지와 같은 질문입니다. 따라서 동일한 방법으로 기입하면 됩니다.